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힘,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치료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항상 공동체 여러분들과 living 공동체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정지홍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해볼까 해요. 우리 혹시 지지난주에 안병욱 목사님이 했던 이야기 기억나나요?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 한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코로나가 터지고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변하게 됐나요? 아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람들을 자주 만나지 못한다는 것, 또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된다는 것, 그리고 만나더라도 거리를 두고 있어야 된다는 것, 학교에서도 되게 조심해야 한다는 것, 이런 게 우리 삶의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참 많은 것이 변했어요. 그런데 혹시 내 삶에서는 어떤 부분이 변했나요? 전도사님 참 부끄럽지만 전도사님 삶이 되게 게을러졌어요. 전도사님 맨날 누워서 집에 있으면은 핸드폰 하게 되고, 사람들을 안 만나니까 맨날 집에만 있게 되고, 그럼 유튜브 보게 되고, 아니면 다른 핸드폰으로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전도사님의 해야 될 일, 아니면 해야 될 업무, 아니면 해야 될 공부 같은 거는 좀 뒤로 밀려나고 좀 게으르게 누워 있게 될 때가 참 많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코로나 때 잘 부지런히 공부하고 있나요? 아니면 부지런히 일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부지런히 친구들을 만나고 있나요? 여러분 부지런히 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부지런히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먹기도 먹고 친구들도 만나지만 사실 우리가 가장 부지런히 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교회를 못 나오게 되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일보다 일, 공부, 노는 것, 친구들 만나는 것, 사람들 만나는 것을 더 부지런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생각하는 일은 되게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는 것 같아요.
주일날 한번 교회 오는 것도 이제 안 하게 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세상의 일을, 세상의 사람들을, 아니면 세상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게 더 먼저가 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 하게 된 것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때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잠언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잠언 6장 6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전사님 읽어줄게요. 게으른 자여, 개미가 하는 것을 잘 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지도자도 장교도 통치자도 없지만 여름에는 먹이를 준비하고 추수 때에는 그 음식을 모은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언제까지 누워 뒹굴겠느냐? 네가 언제쯤 잠에서 깨겠느냐? 좀 더 자자, 조금만 더 눈을 붙이자. 일손을 멈추고 조금만 더 쉬자 하면 네게 가난이 강도떼처럼 궁핍이 군대처럼 들이닥칠 것이다. 잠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게을리 살면요, 우리가 가난해지고 우리가 궁핍해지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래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하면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영혼이 궁핍해지고 가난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이 생각을 되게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생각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냐 한번 전사님이 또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뭐로 창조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입에서 말이 나오기 전에 뭐가 먼저 있나요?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이 먼저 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기 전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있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실지 구상하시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뜻대로 창조하신 거죠. 이 생각은 바로 창조의 원천이에요. 창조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한다는 것은 창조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그럼 누구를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까요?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창세기에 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생각으로 만드신 그 세상 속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하게 돼요. 그 첫 범죄의 시작에서는 바로 무엇이 있었냐면은 생각하기를 게을리했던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게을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으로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것을 가장 먼저 아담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의 아내 하와한테 전달했어요. 그런데 하와가 이 뱀한테 유혹을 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생각했더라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 나는 분명히 죽을 거야, 그러니까 이것을 먹으면 안 돼 라고 이야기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를 게을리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이야기했는데 하와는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의문문으로 던져버리고 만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사람의 죄악이, 사탄의 유혹이 사람한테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를 게을리했던 그 아담과 하와의 죄악부터 우리에게 죄악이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를 절대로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하기를 절대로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게을리할 때 바로 그때 사탄 마귀는 우리를 공격해 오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첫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를 게을리했고 시험에 빠져서 죄를 짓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 죄로 인하여서 모든 인류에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담과 하와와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광야로 나가서 금식을 하셨어요. 전사님은 금식하는 게 참 힘든데 예수님 무려 40일 동안이나 금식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면서 참 배고프고 힘드셨을 거예요. 그때 사탄 마귀가 찾아오는 거예요. 배고프고 힘들 때 사탄 마귀가 유혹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유혹하기 위해서 찾아왔어요. 사탄 마귀가 이렇게 유혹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 3절에서 나와 있는데요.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이 돌에게 빵이 되라고 명령해 보시오. 예수님 배고프고 주리고 힘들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능력이 있으셔서 여기 있는 돌들을 가지고 빵이 되게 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탄 마귀의 이야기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순간의 생각으로, 그 순간의 사탄 마귀의 유혹으로 그 돌을 빵으로 만들고 먹어버렸다면 예수님 역시도 아담과 하와와 다를 바 없는 죄를 짓는 인간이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기억하고 계셨어요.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게을리 생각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생각함으로 이 사탄 마귀의 공격에서부터 이기실 수 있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소홀히 생각하고 팽개쳐두고 교회 아니면은 이야기 듣지도 않고 매일매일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읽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요? 사실 전도사님이 좀 이런 것 같아요. 코로나 터지고 많이 게을러진 것 같아요. 하나님 생각하기를 게을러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생각하기를 게을러지면은 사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는 죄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부지런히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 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을 절대로 게을리 해서는 안 돼요. 그럴 때 바로 죄가 우리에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주일날 하루 한 번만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 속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이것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인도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부지런히 생각해야 합니다. 자, 우리 지구촌 순복음교회 Always Community, Living Community 여러분들, 오늘부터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말씀을 읽고 매일매일 기도하기를 힘쓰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정지홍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도사님과 그리고 교회에서나 아니면 집에서 말씀을 볼 때 듣게 되는 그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그저 그 순간에 듣고 흘리는 게 아니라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게으르지 않게 부지런히 생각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